물 위에 떠있는 황혼의 종이배 말없이 바라보는 해변의 여인아. 네, 고성의 유명한 바닷가 앞에 있는 카페에 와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러 가겠습니다.
바다까지, 낚시 포인트가 있는 바다까지는 도보로 약 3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 만큼 오늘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도 또 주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좌측의 자료들로 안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오늘 매물에서 바라다 보는 바다가 되겠습니다. 네, 바다 되겠고요. 쭉 이렇게 내려오시면 네, 바로 여기서 낚시도 가능합니다. 뭐 이쪽에서도 낚시 가능하고요. 낚시 포인트들은 굉장히 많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다음 컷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바로 정면에서 본 샷입니다. 자, 이쪽이 대문입니다. 이쪽도 도로는 아닌데요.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넘어오실 수 있도록 다리 모양으로 만든 있는데 요 현장에서 확인하시면 되시고요. 아주 재밌습니다, 이거. 자, 그리고 이쪽에 화단이 갖춰져 있고 이쪽은 뭐 텃밭 겸 화단이 있습니다. 이 뒤쪽에 또 텃밭이 가꿔져 있고요. 여기는 연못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데크가 이렇게 쭉 둘러져 있는데요. 여기 올라가시면 이쪽이 네, 현관이 되겠습니다. 2층이 상당히 넓습니다. 방이 두 개가 있는데요. 이것도 현장에서 확인하시면 되시고 이쪽에 발코니가 또 잘 갖춰져 있고요. 자, 테라스가 굉장히 넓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수영장이 하나 있고요. 간이 수영장입니다. 풀장이죠. 자, 그리고 이쪽에 황토 찜질방이 갖춰져 있는 굴뚝이 보이는데 여기 아궁이가 여기 있습니다. 이 방이 황토 찜질방이에요. 이 방이 황토 찜질방이고 아궁이는 이쪽입니다. 자, 그리고 좀 더 다양한 내용들은 조금 이따가 안내를 해드리고 다음 상공에서 본 컷으로 또 보겠습니다. 자, 경계 보겠습니다. 경계는 이렇게 해서 거의 뭐 정사각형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 뒤편에는 이제 보일러실이 있는데요. 이쪽에 나중에 확인시켜 드릴게요. 괜찮죠? 네. 잔디마당 아주 넓고요. 자, 그리고 이쪽 바로 정면이 네, 남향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이 바로 오늘 매물의 진입 도로가 있는 아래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오시면 도로 쭉 연결이 되고, 자, 오늘 매물 한번 보시겠습니다. 외관입니다. 네. 자, 아주 튼튼하게 보이죠? 담장도 잘 돼 있고, 그리고 앞쪽 전망이 쫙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바로 여기 잔디마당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면적이 꽤 넓은데요. 일단은 봄이 아니기 때문에 초록초록하지는 않다라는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외관부터 한번 쭉 보겠습니다. 앞쪽으로 한번 나가볼까요? 네. 자, 여기 보시면 일단 화단들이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 전망이 일단 확보되어 있다는 것이 오늘 매물의 가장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옆으로 조금 가볼까요? 자, 옆으로 쭉 보시면 바다가 계속 보일 겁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바로 이쪽까지가 경계가 되겠고요. 자, 오늘 매물은 제가 조금 전에 들어온 그쪽이 대문이고요. 이쪽도 건너가기 위해서 이렇게 색다르게 다리처럼 뭘 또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자, 여기가요, 원래 이렇게 물이 쫙 내려가는 곳인데, 그거를 다리를 또 만들어서 건너갈 수 있도록 양쪽 방향을 다 쓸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자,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자, 오늘 매물 또 특징 하나 더 보면 앞쪽 전망을 혹시 좀 더 확보하기 위해서 단을 조금 높여 놔주셨다는 거, 네, 참고하시고요. 자, 여기가 이제 연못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네, 붕어들이 뛰놀고 있네요. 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수도가 있습니다. 여기 수도는 상수도입니다. 광역 상수도가 여기까지 들어옵니다. 진주 남강댐 물이 들어오니까 아주 깨끗한 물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왼쪽 편에도 화단이 있고요. 조그만 텃밭이 있습니다만 저 텃밭은 오른쪽에도 또 하나가 또 있습니다. 자, 그리고 경계는 여기 석축 쌓여진 곳으로 해서 옆으로 쭉 이어지게 됩니다. 자, 오늘 특징 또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오늘 이 집은 일단 그 방 하나가, 1층에 방 하나가 황토 찜질방이 하나 있습니다. 황토 찜질방이 있는데 아궁이는 여기 있고요. 네, 아궁이는 이쪽에서 불을 넣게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죠. 굴뚝. 네, 이쪽으로 해서 쭉 연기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보시면 그 거실에 있는 벽난로의 연통이 또 보입니다. 자, 그렇게 보고요. 돌아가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우, 집이 굉장히 넓습니다. 아, 지금 뭐 새순들이 조금씩 다 올라오네요. 네. 자, 그리고 여기 장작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네, 왜 이렇게 장작들이 많으냐 <laughs> 설명을 드릴게요. 그 전에 취사는 여기 LPG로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뒤편에 보일러가 있는데요. 자, 조금 전에 그 장작 보셨죠, 여러분? 자, 이 장작을 가지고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뭐냐면 하나는 화목 보일러가 있고요. 기름 보일러가 있습니다. 예, 난방을 두 가지로 병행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옆으로 오시면 이렇게 창고처럼 또 만들어 놓으신 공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텃밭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텃밭이 적당하네요. 너무 크지도 않고요. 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다리가 있는 쪽으로 나왔습니다. 자, 데크로 올라가 볼게요. 네. 테이블이 있습니다. 여기 테이블은 식사를 하시거나 야외 나오셔가지고 바깥쪽 전망 보시는 쪽으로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수영장이 있습니다. 야외 수영장인데요. 이건 뭐 이동식으로 해서 설치를 해 놓으신 것 같은데 어린 자녀분들 있으시거나 손자분들 계신 분들은 여기서 또 즐거운 물놀이도 가능하겠네요. 전체적으로 여기 데크가 굉장히 넓습니다. 네, 확보 크게 돼 있어요. 자, 그죠? 자, 요렇게 쭉 둘러보시면 조용한 시골 마을, 전원 마을 단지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무조건 앞쪽 바다를 바라보고 있다는 것에 주안점 보시고 오늘 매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 외관은 다 보여드린 것 같고요. 내부로 들어가서 여러분들 궁금하실 내부 천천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 공개 시작하겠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신발장, 신발장이 아주 고급스럽죠? 예, 일반적인 우리 그 광택 나는 하이그로시로 된 게 아니고요. 원목처럼 아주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문을 통과하게 되면 네, 여기가 나오는데, 자, 한번 짚어볼까요? 위치부터. 자, 왼쪽 보시면 그 황토 찜질방 있죠? 고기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이 욕실, 공동 욕실입니다. 그리고 2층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자, 오른쪽으로 돌아보게 되면 주방이 있고요. 그리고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 그리고 시원한 전망을 가진 거실까지. 자, 그러면 어디부터 할까요? 오른쪽부터 할까요? 네. 자, 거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시원한 바다 전망이 펼쳐져 있고 또 자연 채광이 또 잘 되는 거실입니다. 자, 한번 보세요. 아, 네, 멋집니다. 위에 한번 보시죠. 위쪽에 보시면 또 층고가 높고요. 편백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 향기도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TV 아트월도 색다르게 또 되어 있네요. 마무리가. 자, 그리고 벽난로가 있는데 여기 벽난로 쪽에도 뒤편에는 이제 벽돌로 마무리 해놔서 조금은 이제 열로부터 보호를 되도록 해놨습니다. 자, 뭐니 뭐니 해도 창이죠. 네, 창호도 아주 두텁게 전용 창호네요. 전용 창호로 되어 있고요. 뭐니 뭐니 해도 바다 전망입니다. 네, 바다 전망 예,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자, 주방 쪽에서 본, 거실 쪽에서 본 주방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위쪽 한번 보실까요? 네, 층고가 아주 높고 좋습니다. 자, 바닥은 네, 일반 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주방 한번 볼까요? 주방도 원목의 느낌을 주고 있는 아주 고급스러운 주방 가구가 있습니다. 자, 아일랜드 식탁 여기 마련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취사는 LPG입니다. LPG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위쪽 대리석이 또 마무리가 잘 되어 있고요. 개수되어 있고요. 위쪽에 수납 공간들 잘 확보되어 있고, 냉장고 자리가 이제 두 개가 확보가 되어 있네요. 예. 미리미리 다 확보를 해 놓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좌측에 보시면 지금 세탁기 들어가는 공간, 그리고 계단실 아래 수납 공간이 있고, 오른쪽으로 나가시면 보일러실로 또 연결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주방 쪽에서 한번 전망을 한번 볼까요?
네, 앞쪽 전망이 쭉 또 확보가 되어 있네요. 그죠? 네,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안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안방입니다. 안방도 창이 3개가 나 있네요. 그죠? 창이 3개가 나 있고, 여기도 앞쪽 전망 쭉 잘 나옵니다. 자, 보겠습니다. 에어컨이나 이런 거 설치할 수 있도록 벽에 지금 구멍은 나 있네요. 에어컨 벽걸이 설치가 가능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은 또 네, 파우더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안쪽에는 지금 보시는 여기가 그거죠? 네, 드레스룸이네요. 드레스룸이 완벽하게 또 갖춰져 있고요. 아파트 구조나 똑같네요. 자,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욕실이 있습니다. 여기 욕실. 네, 욕실 한번 보세요. 네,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자, 네. 자, 그러면 이제 1층은 저쪽으로 황토방을 소개를 해드리겠네요. 자, 황토방 한번 보겠습니다. 황토 찜질방입니다. 여기 붙박이장이 아예 설치가 되어 있네요. 여기도 주방 가구들과 딱 맞춰져 있죠? 깔끔합니다. 고급스러운 걸로 짜 맞춰 놓으셨네요. 좋네요. 자, 그리고 바닥은 보시면 여러분 황토로 되어 있습니다. 황토로 되어 있고요. 네. 하단부는 몰딩, 예, 편백으로 몰딩이 쭉 둘러져 있고요. 몸에 좋은 힐링 할 수 있는 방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쪽이 네, 공동욕실입니다. 공동욕실 확인하시고요. 네. 자, 이번에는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단도 튼튼하고 좋습니다. 자, 여기 올라왔는데요. 자, 여기서 오른쪽에 보시면 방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욕실이 또 하나 있습니다. 2층에도. 자, 그리고 왼쪽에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앞으로 가볼까요? 네. 오, 여기도 방이 꽤 큽니다. 안방 크기는 거의 맞먹는데요. 자, 그죠? 네, 바깥쪽으로 해서는 네, 전망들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이쪽은 프라이버시도 보호하면서 유지를 하면서 그 다음에 여기 그죠? 창도 위쪽으로 약간 되어 있네요. 네, 자, 이쪽 방도 보십시오. 붙박이장이 또 있는데 여기도 붙박이장 컬러가 또 디자인이 틀리죠. 각 방마다 그 가구들의 특색이 또 다 있습니다. 이 방은 그냥 <laughs> 푹 쉬면서 <laughs> 네, 바깥 전망 보기에 딱 좋네요. 네, 천장도 보시고요. 자연 채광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욕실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 네. 자, 그리고 이번에는 바깥쪽 이쪽이 열리나요? 네, 제가 또 못 열었네요. 자, 이쪽이 이제 테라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저기 멀리 배가 지나가는 게 보이네요. 전망도 좋고. <laughs> 자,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경상남도 고성이 되겠습니다. 고성에 있는 멋진 바닷가 전망을 가진 아주 크고 넓은 마당을 가진 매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충분히 검토하시고 문의 주세요. 장점들도 많습니다. 방이 특히 4개나 되고요. 많은 분들, 가족 계신 분들은 또 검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네, 다음번에 뵐게요. 저는 발품부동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